간단한 키워드 같은 걸로 설명.
저는 파워풀한 사람입니다.
파워풀?
<laughs> 활발하고 적극적인 성격이.
어,
오.
그거는 맞죠.
<laughs>
저도 약간 활발한?
음.
<laughs>
적극적이죠, 우리 가연이는. 그죠?
발달.
궁금한 거나 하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무조건 해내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 친구.
아,
생각보다 속이 많이 여린 친구 같아요.
음,
조용한 친구.
조용한 친구. 승, 승희쌤 참고.
정말 조용하죠, 그죠?
음.
무용단에서 이제 활동을 할 때 나의 최대 강점.
춤 잘 춰요. 늦게
그게 장점이야.
배, 배운, 아,
올해도 늦게 올 거예요? 아, 아니.
아니요.
어, 어, 올해는 지각을 안 할 것이다.
오.
음.
오케이. 그럼 엄청난 강점이죠.
음, 맞아.
매 순간 순간마다 진지한 것 같아요.
그 연습하고 쉬는 시간에도 작품 생각을 좀 많이 하는.
음, 춤 동작할 때 잘 안 되는 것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습하는.
자세. 아,